자, 수험생 여러분, 이제 60일이 다 됐습니다. 저희들 그 김폴카 60일은 오랜 전통이 있고 또 여러분들 단기간에 그 점수를 20점은 무조건 올라가는 필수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이 단기 기억을 가장 활성화시키는 프로그램인데 6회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바보 한 이상 20에서 30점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단 80점 이상, 지금 현재 80점 이상이면 20점까지는 못 올라갑니다. 올라갈 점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60일 작전 잘, 예습 프로그램 잘 이행하시고 하루하루만 잘, 그냥 그날만 잘 살아주시면은 충분히 잘 합격까지 갈 수 있으니까 힘을 내시고 이제 마지막 60일 잘 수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1일 1제 우리 그 수사증거에서 피크라고 할 수 있는 전문법칙입니다. 전문법칙은 사실상 공부를 해보면 어렵진 않은데요. 왜 어려운가 생각해보면 일단 첫 번째가 가르치는 사람이 잘 몰라서 어려울 수도 있다. 두 번째는 출제자가 자기의 생각을 뭔가 전제하고 지문을 출제했는 것을 우리 수험생은 찾아야 되는데 그 출제자의 의도를 잘 못 찾아서 어려운 문제가 있다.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하라는 대로 전문법칙의 1단계, 2단계, 3단계를 잘 공부하시고 기출문제나 우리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뭔가를 전제하고 나오는 지문을 조금 연습해 주시면은 남들이 어렵다는 전문법칙도 굉장히 쉽게 극복할 수 있고 이거는 완전히 승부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통상 쉽게 낼 때는 괜찮은데요. 어렵게 낼 때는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이거는 충분히 차이가 날 수 있는 부분이라 잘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 보시면 당해 피고인과 공범관계에 있는 공동피고인에 대해서 검사 이외 사경 작성 피신조서죠. 이거는 뭐 너무나 쉽죠. 성립진정이 인정돼서 되는 게 아니고 그 당해 피고인이 공판기일에서 그 조서 내용을 부인해버리면 증거능력은 부정됩니다. 그래서 내용 인정이 필요하다. 두 번째, 진술조서의 증거능력이 인정되려면 적법 절차에 따라, 이건 적법 절차는 항상 우리가 요건으로 정례, 적성, 득반 다 인정돼야 되죠. 이거는 피고인이 아닌 자가 수사 과정에서 작성한 진술서, 자, 수사 과정에서 작성했으니까 312조 5항입니다. 그럼 수사 과정에서 작성했으니까 피고인 아닌 자면 진술조서를 써야 되는데 진술서 형태로 했다 하더라도 이거는 4항으로 가서 다른 곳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술서지만 312조 5항에서 4항으로 가서 역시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적성득반.
그 다음 사인입니다. 사인이 피고인 아닌 사람 진술을 녹음했네요. 녹음 테이프 나왔어요. 자, 녹음 테이프가 나오고 여기 보면은 검정조서 하나 더 나옵니다. 이랬을 때는 이 검정조서의 요건을 갖추면 되는지 아니면 녹음 테이프 요건을 갖추면 되는지에 대해서 출제자는 힌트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바로 요증사실인데 이런 부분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진술 내용. 그래서 어떤 상태, 지금 요증사실이 어떤 상태를 말하느냐 아니면 진술 내용을 말하느냐 이렇게 주어집니다. 요게 나오면 요 내용은 요거대로 가면 되고 상태는 검정조서로 가면 됩니다. 근데 이 지문에서는 진술 내용을 요증사실로 했기 때문에 이 녹음 테이프의 증거능력으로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311조가 틀린 거죠. 이거는 검정조서, 이게 법원이 만들었을 거예요. 그죠? 법원의 검정조서니까. 그래서 법원의 검정조서는 요 상태가 요증사실일 때는 정답이 됩니다만 진술 내용은 이거에 녹음 테이프의 증거능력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313조로 바꿔야 옳은 지문이 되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4번 지문은 행위자가 어떤 법인이나 개인이 양벌 규정에 따라 기소된 경우 행위자가 아닌 법인이나 개인이, 이 말은 무슨 말? 이거는 사용자 측이죠. 양벌 규정에서 처벌될 수 있죠. 그때 검사 이외의 수사견인 사경작성 피신조서입니다. 그러면 그 행위자 그 내용을 인정했던 경우라도 당해 피고인이 이 사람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사람이 내용을 부인하게 되면 항상 당해 피고인을 봐야 돼요. 그래서 당해 피고인이 내용 부인하면 증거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무리 다른 사람이 인정되더라도 안 되고, 특히 사경작성 피신조서는 314조도 적용되지 않죠. 왜냐하면 당해 피고인이 내용 인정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사망했으면 재판이 없겠죠. 재판이 없는데 무슨 놈의 소송을 하겠습니까? 그 314조 필요도 없겠죠. 그런 식으로 314조는 적용되지를 않습니다. 사경작성 피신조서는 314조 적용되지 않는다. 정확하게 맞는 지문. 그래서 정답은 3번. 자, 지문은 깁니다. 요즘에 뭐 전문법칙의 지문 자체가 짧을 걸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짧은데, 좀 긴데 내용 자체를 빨리 읽어보면 바로바로 답이 나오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 정도 문제는 난이도가 낮은 편입니다. 우리한테는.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하셔서 전문법칙도 훌륭하게 잘 처리하고 요거보다 조금 더 어려워도 우리 맞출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